안녕하세요. Mind Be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두뇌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개를 찾아보세요. 문제는 총 다섯 개. 이제 곧 시작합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부분을 확인해 볼까요? 그럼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부분을 확인해 볼까요? 그럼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부분을 확인해 볼까요? 그럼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부분을 확인해 볼까요? 그럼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부분을 확인해 볼까요?
모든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. 다들 많이 찾으셨나요? 몇 개나 맞췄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다른 그림 찾기가 두뇌 운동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매일 한 번씩 두뇌 운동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